저항 이십사 옴의 코일을 지나는 자속이, 자속 파이가 이렇게 된대요. 자, 저항 R은 이렇게 되고 일 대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최대값은 몇 암페어인가 이랬네. 그러면 전류의 최대값이니까 아이엠일 테고 이거는 곧 전압의 최대값이 Y죠. 그 다음에 저항으로 나누면 되죠. 근데 저항값은 여기 이미 주어졌어요. 이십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브이엠을 구해야죠. 브이엠. 이 브이엠 값은 어떻게 될까? 브이엠은 자, 이 코일이니까 코일에서 마이너스 n 디티분의 d 파이가 되죠. 그럼 여기 파이 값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다시 쓰면 권수는 없으니까 일로 보면 돼요. 그러면 디티분의 d 한 다음에 파이가 영 점 육 코사인 그 다음에 팔백 티 이렇게 돼 있죠. 웨버인데 그러면 이걸 미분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미분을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분하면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꿔야죠. 사인이 되죠. 사인이 되죠. 미분하면 사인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 여기 원래 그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야 되죠. 부호가 붙어야 되는데 에, n은 일로 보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사인이 됩니다. 미분을 하면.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될 테고 될 테고 영 점 육이 상수니까 영 점 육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다 이제 팔백 있죠. 팔백. 그러니까 이게 영 점 육이 일로 나오고 팔백이 나오죠. 앞으로 상수가 돼서 팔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게 사인으로 바뀌는 거죠. 자, 사인이 되고 그대로 팔백 티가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오메라고, 오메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오메가가 앞으로 나가요. 하여튼 미분하는 거. 어, 이 코사인을 미분하면 오메가를 한 번 앞에다 더 써준다고요. 그리고 부호는 사인으로 바뀌면 반대로 바뀌고, 자, 그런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고 이거를 곱하면 육, 팔, 이, 사십팔, 사백팔십이죠. 사백팔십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인의 오메가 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게 최대값 아니에요. 사인 앞에 있는 게. 그죠? 이게 브이엠이잖아요. 그럼 브이엠 값을 구하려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최대값이다. 최대값. 이게 사실은 기전력이 이렇게 되는 거고 브이엠의 최대값은 이거라고 봐야죠. 그러면 브이엠이 사백팔십이죠. 그럼 이걸 사백팔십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답이 나오겠죠. 그러면 사백팔십 나누기 이십사죠. 그러면 이십이 나오네요. 이십이. 그러면 이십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 이게 뭐 하여튼 복잡하게 나온 것 같지만 이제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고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죠. 풀어보고, 자, 어떻게 보면 거의 뭐 옴의 법칙으로 풀어나가는 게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아닌가 모르겠네요. 전기가. 그죠? 잘 생각해 보면 돼요. 자꾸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또 미분을 못하면 또 걸리는데 그런 거 뭐 많이 나오는 거 아니니까 좀 익혀두면 좋겠습니다.